안녕하세요. 서울사는남자입니다. 이 영상에 클릭했다면 을지로를 갈 계획이거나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겠죠. 그렇다면 한 가지 묻겠습니다. 도대체 왜 이 서울의 많고 많은 핫플 중에 을지로에 가려고 하시나요? 아마 이 노포의 구수한 감성과 의외로 트렌디한 식당들의 조합, 힙지로 때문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단순한 맛집이 아닌 힙지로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맛집 정보가 필요합니다. 정확히 12곳, 이 영상 하나를 만들기 위해 방문한 맛집 수입니다. 그리고 선정한 5곳, 단순히 맛만 있는 식당은 과감히 제거했습니다. 왜냐? 우리가 원하는 힙지로는 눈과 입이 동시에 즐거운 식당이어야 하니까요. 한 가지 약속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있으면 맛 그리고 컨셉을 동시에 지닌 힙지로 맛집을 더 이상 찾을 필요가 없다고 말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맛집은 시골에 있는 산장을 서울에 그대로 가져다 놓은 고깃집, 바로 산청 숯불가든입니다. 흔히 인스타 맛집이라고 하죠. 그 컨셉이나 브랜딩은 뛰어난데 음식의 맛은 그냥 그런 곳. 반대로 이 음식의 맛은 훌륭한데 컨셉이 그냥 그런 곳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맛과 컨셉이라는 무기를 동시에 지닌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뉴는 보시는 것처럼 재래식 소금구이와 고추장 양념구이가 대표입니다. 저는 생생한 후기를 위해서 재래식 소금구이, 고추장 양념구이, 흑돼지 가브리살, 흑돼지 항정살을 모두 시켰습니다. 사실 고기는 소금만 있어도 맛있어요. 하지만 소금만으로는 마지막 한 입까지 느끼함 없이 먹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고깃집에 갔을 때 밑반찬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곳은 파채 외에도 갓김치, 고추장아찌, 오이소박이가 나와서 굉장히 든든했습니다. 마치 전장에 나가기 전에 쓸만한 무기를 다 챙겨간 느낌이랄까요? 일단 고기를 먹었을 때 든 생각은 한 가지입니다. 여기는 진짜 장사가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겠다고 말입니다. 알아요. 고기는 원래 맛있습니다. 하지만 이 육즙, 선도, 지방 함량 이 세 가지가 골고루 분포된 고기는 진짜 말도 안 되게 맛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바로 그런 곳이었어요. 다음으로 고추장 양념구이는 보시다시피 자극적인 맛, 그리고 감칠맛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시키시는 것보다는 소금구이로 이 고기 본연의 맛을 좀 즐기신 다음에 마지막에 느끼함을 제거하고 피날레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된장찌개는 사이드가 아니라 메인으로 넣어서 진짜 백반집을 해도 될 정도로 건더기의 든든함과 국물의 녹진함이 매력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볶음밥은 맛있어요. 근데 솔직히 무난해요. 어쩌면 이 주연들이 너무 강해서 조연이 묻힌 느낌이기도 합니다. 매장 분위기는 산장, 정육점, 레트로 이 세 박자를 골고루 갖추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육점 컨셉으로 잘못 잡으면 고기를 먹을 때 오히려 거부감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고기를 더 먹고 싶게끔 신선하고 자연스럽게 잘 녹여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청 숯불가든은 가격이 비싸요. 하지만 가심비가 충족되는 곳입니다. 전 외식업 관련된 일을 10년차 하고 있기 때문에 맛과 가격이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이렇게 외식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이 만족할 정도라면 일반인 분들은 대부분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하니 꼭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맛집은 을지로의 힙함 그리고 을지로 맛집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올디스트 타코입니다. 이곳은 매장이 엄청 좁은데도 불구하고 직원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직원들이 많다는 건 그만큼 인건비를 충당할 정도로 수입이 많다는 뜻인데 도대체 이 작은 매장에서 어느 정도로 판매하길래 그런지 확인해 봤습니다. 일단 메뉴는 타코 두 종류와 타코 라이스 그리고 메가밤 스낵이라는 메뉴를 판매를 하고요. 저는 타코 종류만 주문을 했습니다. 먼저 이 올디스 타코의 경우 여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깔끔하고 담백한 맛입니다. 들어가는 고기가 기름기가 없는 차돌 양지 부위에 아보카도 소스, 화이트 소스, 살사 소스 라는 이 치트키들이 모여서 전형적으로 맛이 없을 수가 없는 타코입니다. 반대로 이 비리아 타코는 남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맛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고기는 한우 사태와 차돌 양지가 들어가고요. 모짜렐라 치즈와 체다 치즈가 함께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자극적이고 헤비해요. 그래서 드시다가 조금 느끼하거나 물린다 싶으실 때 함께 제공해준 라임을 뿌려 드시면 더 나이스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타코의 맛과 밸런스는 한번 웨이팅을 해서 먹어볼 정도로 충분히 맛있었습니다. 객단가는 2인 기준 25,000원 정도를 잡으시면 되고요. 생각보다 양이 작아서 남자 기준 2.5개, 여자 기준 2개 정도는 드셔야 포만감 있게 이제 먹으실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웨이팅이 길다 보니까 오래 기다린 만큼 부족하게 먹는 것보다는 넉넉하게 시켜서 배부르게 드시거나 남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매장 분위기는 힙함 그 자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타코가 아무래도 흘리는 음식이다 보니까 매장 내에 세면대가 있어서 조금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좀 특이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테이블이 3개밖에 없기 때문에 회전율이 조금 스탠딩이라 빠를 것 같지만 의외로 느려요. 그래서 포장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대련집입니다. 여기는 간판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노포의 정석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오픈한 지 60년이나 지난 짬바 깊은 식당입니다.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 을지로 단가비 진짜 비싸거든요. 근데 60년 동안이나 장사할 정도면 과연 어떤 정도의 맛일지 궁금했습니다. 일단 메뉴는 점심과 저녁에 판매하는 게 조금 달라요. 하지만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는 사골 칼국수와 생배추 보쌈을 주문했습니다. 사실 보쌈은 잡내 제거만 잘하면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함께 먹는 밑반찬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보쌈과 함께 나온 무절임은 훌륭했습니다. 일단 이 시뻘건 비주얼부터가 합격이고요.
맛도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칼칼하고 매콤하기 때문에 이 수육의 느끼함을 잡아주기가 딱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사골 칼국수는 특별한 맛은 없지만 남녀노소가 좋아할 감칠맛과 녹진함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함께 넣은 김치는 칼국수와 함께 먹기에는 괜찮지만 제 입맛에는 단맛이 조금 부족했고 약간 겉절이 느낌처럼 쌉쌀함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맛에 대한 결론은 부모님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식당입니다. 왜냐? 음식 자체가 굉장히 기구가 없고 담백하고 단맛이 크게 없어서 깔끔해요. 이 말은 즉 음식의 단짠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객단가는 2인 기준 35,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조합은 생배추 보쌈 소짜리랑 사골칼국수 그리고 막걸리입니다. 마지막으로 매장의 분위기는 할머니 집에 온 느낌이 그대로 들고 굉장히 정감이 가는 곳이었어요. 입구마다 붙여놓은 방 이름과 디테일한 인테리어를 보시면 제가 왜 이 말을 했는지 바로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 노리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하시는 어머님들도 나이대가 조금 있으셔서 뭔가 이 할머니 컨셉이 더 강화된 느낌이랄까요? 네, 어쨌든 굉장히 정감이 가는 식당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맛집은 경유로 피체리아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여러분이 상상하는 숨은 맛집의 정석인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 피자의 고장이 어디죠? 바로 이탈리아 나폴리입니다. 여기 사장님이 실제 나폴리 피자 대회에 가서 입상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소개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맛집이었습니다. 이 메뉴는 보시는 것처럼 피자와 파스타를 함께 판매합니다. 제가 먹었던 건 시그니처 메뉴인 마르게리타와 알트로 베르데를 먹었고요. 맛을 표현하자면 군더더기 없는 화덕피자의 정석 그 자체입니다. 사실 화덕피자는 우리에게 익숙한 미국식 피자, 즉 프랜차이즈 피자의 감칠맛을 이기진 못합니다. 하지만 재료 본연의 깔끔한 맛과 살짝 그을려서 태운 기분 좋은 쌉쌀함, 그리고 쫄깃한 도우까지 이 세 가지로 충분히 매력적인 피자이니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객단가는 2인 기준으로 4만원 정도면 배부르게 드실 수가 있고요. 추천드리는 조합은 피자 한 판과 파스타입니다. 혹시나 이 느끼한 걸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아마트리치아나 파스타가 굉장히 매콤하기 때문에 주문을 하신 다음에 이 소스와 피자를 찍어 드시면 느끼함을 잡고 감칠맛은 살릴 수 있습니다. 매장의 분위기는 을지로의 힙함과 사람 냄새나는 정겨움을 동시에 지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네이버 리뷰를 조사했을 때 피자가 탔다는 이 글들이 많았는데 이건 사장님이 오버쿡을 하신 게 아니라 일부러 화덕피자의 특성상 조금 태운 거니 걱정하지 않고 참고해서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식당은 룽키입니다. 이곳은 이 사장님이 홍콩 여행 중에 우연히 먹은 우육면의 추억을 느끼고 싶어서 오픈한 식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네이버 평점도 300개 이상의 리뷰가 달렸는데 4.8인 걸 보면은 아, 이거 진짜 이유가 있겠다 싶어서 방문을 했고요. 메뉴는 식사류 외에 안주류도 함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시그니처인 홍콩 우육면과 루로우판을 주문을 했습니다. 일단 홍콩 우육면은 육수를 직접 끓이시기 때문에 굉장히 깊은 맛과 함께 면의 간이 잘 배어 있어서 밸런스가 굉장히 좋았고요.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드시다가 조금 물린다 싶으실 때 고수와 라이소스에 넣어 드시면 완전히 다른 국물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루로우판은 남녀노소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정말 단짠스러운 메뉴였고요. 특이한 점이 있다면 보통 이 볶음밥에 들어가는 고기는 원가가 저렴한 전지나 후지를 사용을 하는데 이곳은 오겹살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제가 먹을 때는 고기 잡내가 조금 나서 아쉬웠고요. 전체적으로 음식에 대한 맛이나 밸런스는 좋지만 간이 조금 강하기 때문에 삼삼하게 드시는 분들은 주문할 때 조금 싱겁게 해달라고 요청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객단가는 식사만 한다는 가정하에 2인 2만원이면 충분하고요. 음식의 양도 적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포만감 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매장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홍콩 음식점 그 잡채입니다. 일단 빨간 조명과 음악이 몽환적인 느낌을 되게 연출해주고요. 디테일하게 꾸며놓은 소품들이 더욱더 컨셉을 잘 살려줍니다. 그리고 2층도 너무 잘 꾸며놨으니까 혹시나 드시지 않더라도 구경 삼아 올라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는 강남권 맛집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